자, 3회 5분 체크 7번 유진 7번 시작.
기분 좋은 사람의
행복한 사람의 기분은, 자, 주어가 뭐야?
기분
Moods S. 동사 뭐야? Improved. 예, 동사. 행복한 사람의 기분은
항상
향상되었다.
그들의 긍정적 피드백을 받아.
오케이, when부터 feedback 1번. 그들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 기분이 좋아졌대요. And 세모.
그리고 나빠졌다.
오케이, worsen 나빠졌다. 자, 병렬입니다. Worsen B. A는 improved. When 1번입니다. Feedback.
그들의 부정적인 피드백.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는 나빠졌습니다. 제목 그러나?
하지만 그들이 그 피드백을 계속 듣거나 듣지 않을 때.
오케이, whether 2번, 2번, 2번 어디까지? Partner까지 2번이에요. 2번. 여기가 주어죠. 자, whether 형광펜 whether 인지 아닌지. 명사절이니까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걔네들이 피드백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자, 예?
그들은 파트너의
파트너에게 주어진, 그러니까 파트너한테 주어진, 파트너가 받은 이 말이지. 파트너에게 주어진 피드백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차이를 주지 않다.
차이를 만들지 않았다. 이거 저희가 풀었던 기억이 나요? 풀었었는데. 행복한 사람이 있고 불행한 사람인데, 불행한 사람은 자기 파트너가 어떤 대답을 들었느냐에 따라서 자기 기분이 좌지우지 된단 말이에요. 근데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받은 피드백만 갖고 기분이 좋거나 나쁘거나. 오, 네. 8번. 그죠? 아, 이거 안 끊어줬네. General speaking 끊고 호정.
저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
일반적으로 말해서 1번 괄호입니다. Generally speaking, the most persuasive argument. 끝내.
가장 설득력 있는 주장은.
오케이. 가장 설득력 있는 주장은 partake of 밑줄 치고 partake of all three modes of appeal. 끝나.
참여한다.
오케이. 자, partake of가 자, 얘를 가지고 있다. 얘를 가지고 있다. Three mode 방식. 호소의 모든 세 가지 방식을 가지고 있다. 즉, they make sense logically. 끊어.
그들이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Make sense 말이 되다, 타당하다. They 형광펜. They 형광펜. They가 가리키는 거는? They가 가리키는 거는 argument. 그 주장들은 논리적으로 타당하다. They are advocated by someone. 여기 they도 똑같이 argument 화살표. 그 주장들은
누군가로 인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변호되고.
오케이, advocate 지지하다, 지지받는다. 자, worthy of confidence. 끊어. 자, worthy of worth 명사. 자, worthy of 명사. 그래서 자, 이거를 받을 가치가 있는, 뒤에 거를 받을 가치가 있는. Confidence는
신뢰를
오, 그렇죠. 신뢰를 받을 가치가 있는 누군가로부터, 신뢰를 줄 만한 누군가로부터 지지를 받는다. 그 주장들이 and 세모.
They are agreeable to the sentiments of the audience. Sentiment, 정서. Agreeable to.
뭐뭐 할 수 있는.
자. Agreeable to. A에 부합하는. 청중의 정서에 부합한다. 자, 그럼 거기 무슨 얘기냐? 설득력 있는 주장 세 가지. 첫 번째 뭐? 첫 번째 논리성. 두 번째 지지. 세 번째 정서. 정서적으로 부합해야 된다. 9번. 화이팅! Go.
그것은 이것은 play를 뭘로 해석해?
이것은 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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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
놀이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오케이, 놀이를 초래할지도 모른다. 놀이를 가져옵니다. 어떤 놀이냐면 that부터 3번입니다. 어디까지요? Ill advised. 그죠? 어떤 놀이에요?
우리에게
아,
이해가 잘 안 되는.
오케이. 자, 우리에게는 make sense니까 타당하지 않은 거니까 little은 no라고 써. 우리에게 이해가 안 되는, 우리가 무슨 말이야? 왜 저건 뭐지? 이런 거. 이해가 안 되는 놀이. At the moment 1번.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우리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놀이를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5와 3죠. 또는
심지어
right. Ill advised 그러면 ill은 잘못 조언이 되는 거니까 분별 없는,
분별 없어 보일 수도 있다.
분별 없어 보일지도 모르는 놀이, 놀이를 가져옵니다. 자, since부터 1번입니다. 맨 끝에까지. Since 뭐냐면
우리가
오케이.
목적을 모르는 때문에.
그렇지. 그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It serve 3번. It serve 앞에 purpose 어차피 그것이 serve 기여하다. 그것이 기여하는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거기 it 형광펜 it가 뭐예요?
그래?
Play지, play. 그 놀이가 기여하는 목적 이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or 세모죠. How it will end. 2번. How it will end. 거기 it가 뭐야? 놀이. 놀이가 어떻게 끝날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how it will end 물결 쭉 치고 how it will end. B 병렬해서 B, A는 purpose. 그죠? Purpose. X가 no. 목적도 모르고 그게 어떻게 끝나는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해가 안 되는 이상한 놀이를 가져오게 된다. 애들이 이제 놀이를 하게 되는 그런 얘기에서 나온 거야.